탄핵의 밤 행사를 주최했던 소위 촛불 승리 전환 행동은 집회와 시위를 열 때마다 북한이 관영매체를 동원해서 약 107회에 달할 정도로 상세하게 중계 보도하는 등 사실상 북한과의 연계성마저 의심된다고 합니다. 소위 촛불 승리 전환 행동의 주도자 몇몇들을 보면 광우병, 천안함, 사드, 후쿠시마 등 철마다 나오는 각설이들처럼 불법 시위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각종 괴담과 의혹을 유포하는 시위꾼, 괴담꾼, 선동꾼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심지어 촛불 승리 전환 행동의 주도자 중 한 명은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성추행 피해자 신원을 공개하여 2심 형사재판에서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 120시간의 사회봉사와 40시간의 성폭력 치료 강의 수강 등을 선고받았고 1심 민사재판에서는 피해자에게 3천만 원을 배상하는 선고를 받은 사람입니다. 불법적이고 파렴치한 사람들이 주도하는 단체에게 국회를 내줘 탄핵의 굿판을 벌이게 한 근본적 원인, 결국 오늘 있을 위정교사 결심 공판 등 이재명 대표의 역대급 사법 리스크를 물타기 하려는 것이 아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